자, YBM한상호 어, Lesson four 어, 본문 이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게 벌써 두세 번째 되는 것 같아. 중간에 아이들이, 초등학생들이 쫀득이를 <laughs> 가지고 와가지고 선생님한테 이것 좀 드세요. 이래서 한번 또 다시 촬영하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laughs> 지금 이 영상을 만들기까지 굉장히 선생님이 많은 시간을 투자하고 있으니까 그만큼 너희들이 더 열심히 해줬으면 좋겠어. 오케이. 그래서 가볼게요. 우리 본문 일의 마지막 내용이 뭐였어요? 매년 영국 면적만큼의 열대 우림이 사라지고 있었다라는 내용이 있었어요. 맞니? 그래서 시작을 뭘로 했어요? 이러한 손실은 이렇게 시작을 했어요. 이, 여기서 손실이라는 건 이렇게 영국, 영국 면적만큼 열대 우림이 사라진다는 거야. 이 열대 우림의 사라짐은 파괴합니다. 뭐를요? Habitat 하면 서식지잖아요. 누구의 서식지? Million이 백만인데 S가 있어서 수백만, species 하면 수백만 종이에요. 수백만 종들을 위한 뭐죠? 서식지를 파괴하고 있고요. And 그리고 뭐 합니다. 또 has a major effect, 엄청난 중요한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어디에요? Jungles biodiversity. 선생님, biodiversity가 뭐예요? 이게 생물학적 다양성이라는 건데요. 이거 시험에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래서 정말 그냥 친근한 친, 친근한 친구 이름 외우듯이, 그냥 내 친구 철수 이렇게 외우듯이 biodiversity 생물학적 다양성 이렇게 외워두셔야 됩니다. 말할 수 있어야 돼요. 생물학적 다양성이 뭐야? 영어로 biodiversity 이렇게 하셔야 돼요. 다시요. 이렇게 열대 우림의 파괴, 파괴는요, 수백만 종들을 위한 서식지를 파괴하고 그리고 정글의 생물학적 다양성에 어, 중요한 영향을 끼친대요. 그쵸? 또한 선생님, 또한이 나왔네요. 당연하죠. 또한이 나오면 뒤에도 뭘까요? 마이너스예요. 위에도 마이너스였으니까. 그쵸? 또한 그럼 이거 in addition 이런 걸로 바꿀 수 있나요? 물론이죠. In addition, besides, moreover, furthermore 이런 걸로 바꿀 수 있습니다. 그죠? 그것은요. 선생님, 그것이 뭔데요? 어, 이것은 뭐겠니 얘들아? 열대 우림의 파괴예요. 그것은 increases 뭐 합니다? 늘립니다. 뭐를요? 어, 열대 우림이 파괴되고 나니까 공기 중에 이산화탄소 양은 어떻게 하겠니? 당연히 늘겠지. 근데 increase를 decrease라고 하면 될까 안 될까? 안 됩니다. 그쵸? Destruction 파괴예요. 뭐의 파괴죠? 열대 우림의 파괴는 is caused 수동태예요. 야기됩니다. 뭐에 의해서? Logging과 farming과 mining과 and 다른 인간의 활동들에 의해서 야기됩니다. 라고 했어요. 알겠니? 보세요.
우리 log 이게 통나무잖아요. 그러니까 통나무를 베어내는 거야. 그래서 뭐예요? 벌목이고요. 농사 짓는 거야. 열대 우림에다 농사를 짓는 거야. 그리고 mining, 열대 우림에서 뭔가를 캐내는 거야. 자원을 캐내는 거. 우리 mine이 뭐죠? <coughs> 채굴하다 막 이런 거잖아요. 그쵸? 음. 그리고 다른 인간의 활동들에 의해서 이 열대 우림의 파괴가 어, 뭐 해야 된대요? 야기된대요. 아, 아까 본문 일에서 어떤 내용이 있었죠? 음, 그 인간이 만든 자연에 속하지 않는 소리, 즉 인간이 만든 그, 그 전자톱에 buzz buzz 윙 거리는 소리가 있다 그랬어. 그거 왜 그렇겠어? 인간의 활동, 인간들이 와가지고 뭐를 하나 봐? 벌목을 하나 봐. 그쵸? 그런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여기 어, 열대우림을 파괴하는 어떤 원인이 하나, 둘, 셋, 네 가지가 나왔어요. 그게 바로 these예요. 그래서 among these, 이것들 사이에서, among이 둘 이상 사이에서라는 뜻인데요. 이거 모르는 사람이 굉장히 많아요. 꼭 알았으면 좋겠어요. 이것들 사이에서 이것이 뭐라고 얘들아? 이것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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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이거. 그죠? 이것들 중에서 누가 벌목이 이게 가장 큰가 봐. 그죠? 중요하니까 벌목이 한번 해볼게요. 이것들 중에서 누가 벌목이 중요한 이유가 되고 있습니다. 뭐에? 자연의 상실, 자, 자연의 손실에 중요한 이유가 되고 있습니다. 어, 그렇구나. 어, 그럼 이 사람은 이 여러 가지 이유 중에서 벌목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그쵸? Some seventy to eighty percent of the logging in the rainforest is thought to be illegal. 여기까지 볼게요. 어, 선생님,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어? 부분 표현이네? 부분 표현은 전치사 뭐랑 쓰죠? of랑 쓰죠. 그럼 부분 표현이 나오면 여기 of 뒤에 명사가 뭐죠? The logging 단수야 복수야? 단수지. 단수니까 이 동사가 뭐가 돼야 돼? 단수가 돼야 돼요. 여기 is가 돼야 되지. are가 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됩니다. 중요합니다. 그쵸? 열대 우림의 벌목이, 열대 우림에서 행해지는 벌목의 칠십에서 몇 퍼? 팔십 퍼센트가 생각되어집니다. 여겨집니다. 뭐인 거로? legal이 불법인데, 아, 벌, 합법인데요. illegal은 불법입니다. 알겠니? legal, illegal. 뭐래? 아, 세상에 열대 우림에서 행해지는 뭐예요? 벌목의 칠, 팔십 퍼센트가 다 불법이라는 거예요. 음, 굉장히 큰 문제예요. 그래서 또 마이너스를 한번 써보세요. 이 문제를 뭐하기 위해서 address가 얘들아 동사로 해결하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 젊은 Young American Engineer, 영, 미국의 젊은 엔지니어가 has invented, 현재 완료예요. 지금까지 쭉 뭐를요? 아주 심플한 device를 만들었습니다. device가 뭘까? 도구, 장치 이런 거예요. 어떤 도구, 장치를 만들었는데요.
그 장치는 뭐예요? detect가 감지하다, 찾아내다 이런 거야. 불법 벌목을 찾아내는, 감지해내는 간단한 도구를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 보세요. 여기 너무 중요해요. The moment, 순간이야. 뭐뭐 하자마자 이런 거야. 그 불법 벌목이 뭐 하자마자, 일어나자마자. 선생님, occurs가 일어나다, 발생하다예요? 그렇지. 알고 있잖아. 그쵸? 선생님이 이거 말고 또 뭐 중요하다 그랬죠? Occur, happen, 음흠, and arise, 또 take place. 얘네들 다 중요하죠. 그죠? 얘네들은 일어나다, 사건이 일어나다, 어, 무슨 일이 발생하다라는 뜻이에요. 얘들아, 내가 한글을 일부러 써봤는데 뒤에 목적어 있니 없니? 사건이 일어나다, 발생하다지 뒤에 을을이라는 뭐가 없어요? 목적어가 없어요. 목적어가 없다라는 건 결국 무슨 태가 안 된다라는 거야? 수동의 의미로 바꿀 수 없어. 왜? 수동태라는 건 목적어를 앞으로 가져와서 be 피피가 돼야 되는 거거든. 그런데 학교 선생님들은 이렇게 해놓으시겠지. 어, 그 불법 벌목이 뭐 하는 순간? 일어나는 순간. 그래서 it이 이, 이, it이 사물이니까 it is occurred 이렇게 무슨 태로? 수동태로 은근살짝 바꿔놓으실 수 있는데 절대 안 됩니다. 얘는 occur는 무슨 동사예요? 자동사예요. 자동사는 목적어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래서 무슨 태가 안 돼요? 수동태가 안 돼요. 꼭 기억하셔야 돼요. 자, 이제 드디어 알에프씨엑스가 뭔지에 대한 어떤 힌트가 나오려고 해요. 한 젊은 미국의 엔지니어가 심플한 도구를 만들었대요. 맞니? 근데 그 도구가 어, 불법 벌목이 일어나는 순간에 그걸 찾아낼 수 있는 간단한 도구라네요. 그게 뭔지 찾으러 가볼게. 근데 얘들아, it이 가리키는 게 본문에서 뭐니? 라고 물어보면 뭐라고 써야 돼? Illegal logging이라고 하셔야 돼요. 맞니? it이 단수를 나타내는 거니까 실수로라도 여기다 s 이런 거 쓰시면 안 돼. 알겠죠? Illegal logging 이렇게 쓰셔야 돼요. 네. 이제 그 큰 이제 다양한 아, 다양한이 아니라 이 미국의 한 어린 젊은 엔지니어가 어떻게 이런 도구를 발견하게 되었는지, 발명하게 되었는지에 대한 본격적인 스토리가 나오려고 해요. 이 모든 것은 이 모든 것은 started, 시작되었습니다. 언제요? In twenty eleven, 이천십일 년에 시작되었습니다. 누가 뭐래도 시제는 과거이기 때문에 started로 써주셔야 돼요. 그때가 언젠데요? 요때를 보충 설명하려고 해요. 그런데 얘들아, 봐봐. when이나 where이나 뭐죠? why나 뭐는요? how는요? 뭐라 그래요? 관계 대명사가 아니라 관계 부사예요. 관계 부사라는 건 뒤에 부사나 부사구를 없앤 거기 때문에 문장의 성분과는 무관해요. 그래서 when이나 where에 when, where, why, how 이런 관계 부사가 있으면 뒤에 주어, 동사, 목적어가 있거나 어, 이런 식으로 문장이 주어, 뭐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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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형식이면 뭐 주어 동사가 있거나 이런 식으로 완전한 문장이 와야 되는 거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오형식이면 주어 동사 목적 목적 보어 이렇게 와야 되고, 사형식이면 주어 동사 간접 목적 직접 목적 이런 식으로 와야 돼요. 즉 완전한 문장이 와야 된다는 거 기억하세요. 그래서 여기 when이 왔어. when 다음에 어떻게 문장이 완전한가 볼까? Topher White라는 사람이, 이 사람이 이 사람이야. 그지? 이 사람이 visited 방문했어요. 인도네시아를. 주어 동사 목적 어떠니? 완전하지. 그러니까 when이 돼야 되지. 여기를 은근살짝 which로 바꾸면 된다, 안 된다? 안 됩니다. 네, 인도네시아를 뭐로써 갔어? as가 뭐뭐로서란 뜻이야. Volunteer로서 갔어요. 자원봉사자죠. 그런데 그 어느 날 그와 음, 토퍼 화이트라는 사람과 그 나머지 자원봉사를 간 사람이 열 명이면 토퍼 한 명하고 나머지 아홉 명이라서 the를 쓴 거예요. 나머지 the other 누가 volunteers들이 volunteer들의 몇몇이 어, 즉 토퍼 화이트랑 그 volunteer로 간 사람들 중 몇몇이 set out 출발을 했어요. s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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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거기 때문에 여기다 s 안 붙이십니다. 출발을 했어요. 어디에서? Ranger station에서 걸어서 어디까지 갔어? 보호를 받고 있는, 즉 법으로 규정해서 보호구역인 열대 우림으로 들어갔다라는 거지. 근데 ranger station이 뭐예요? 어, 우리 레인저가 파워 레인저 이런 거 할 때처럼 그 산림 감시원 이런 사람들이야. 되게 경찰 비슷한 거 있잖아. 숲속의 경찰 이런 거 있잖아. 우리 파워 레인저 이런 거 알죠? <laughs> 네, 그런 사람들이에요. 경찰 정도로 생각하시면 돼요. 음. 그렇다. 그럼 이제 ranger station에 있다가 걸어서 어디로 갔어요? 보호받고 있는 열대 우림으로 한번 이렇게 출발을 했어요. 그런데 after walking only five minutes, 겨우 몇 분 걸은, 걸은 후에, 겨우 오 분 걸은 후에 그의 그룹, 토퍼 화이트의 그룹은 came upon 하면 우연히 만나다예요. 사람을 만났어요. 근데 그 사람들이 누구냐면요. who가 뒤에 동사가 오는 거 보니까 주격 관계 대명사예요. 주격 관계 대명사는 주어 대신 썼기 때문에 여기 눈에 띄는 주어가 없어야 돼요. 그쵸? 어, 이 사람들이기 때문에 were라고 했죠. 어, 선생님, 그럼 이거 주격 관계 대명사랑 비동사니까 이거 뭐 해도 되네요? 생략해도 되네요? 어, 맞아. 그렇게 해도 돼. 그래서 사람들은 cutting down 뭐 하고 있었어? 자르고 있었어. 나무를. 근데 그 나무를 어떻게 자르고 있어? 불법으로 자르다라는 동사를 꾸며주는 부사기 때문에 여기는 illegal 하시면 안 되고 illegally 이렇게 하셔야 돼요. 불법적으로 나무를 자르고 있는 사람들을 우연히 보게 되었다는 거야. <gasps> 그러니까 여기 숲속에 누가 오겠어 하고 맘 놓고 뭐를 하고 있었는데, 나무를 자르고 있었는데 이 벌목꾼들이 놀람을 당했겠지. 그치? 이거 중요. 놀란 벌목꾼들이 flee, fled, fled. 뭐 했어요? 도망을 쳤겠지. 도망을 갔어요. 그런데요. 화이트 씨는 충격을 먹었어요. 왜 충격을 먹었는지 뒤에 이유가 나와요. 왜 충격을 먹었니, 얘들아? Despite the fact that 어떤 사실에도 불구하고 어떤 사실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꽤나 가까이 있었다라는 사실에도 불구하고, 맞니? despite 별 표시 해볼게요. despite는 전치사예요. 그래서 in spite of라는 전치사랑 바꿀 수 있어요. 얘네들이 전치사다 보니까 뒤에 뭐가 오면 안 돼? 주어 동사 오면 안 돼요. 선생님, 뒤에 주어 동사 있잖아요. 이건 that절에 속한 거예요. 절대 이 팩트 안에 속한 게 아니에요. 이 that절에 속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despite 다음에는 요거까지만 보셔야 됩니다. 그랬더니 어때? the fact라는 명사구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는 절대 전치사 자리지 접속사 자리가 아니에요. 그런데 학교 선생님들은 어떻게 해요? despite, 학교 선생님들뿐만이 아니에요. 수능을 출제하시는 분들은 despite나 despite와 뭐가 있으면, in spite of가 있으면요. 얘네들을 이걸로 바꿔놓습니다. 뭘로 바꿔놓니? although, although에서 알을 빼면 though잖아요. though 또 앞에다 even을 붙여볼게요. even though, 그 다음에 또 뭐예요? even if. 얘네들은 접속사로서 뒤에 주어 동사가 와서 비록 뭐뭐일지라도 라는 뜻입니다. 내가 얘네들은 뭐라 그랬어? 얘는 전치사. 전치사는 앞전자야. 명사 앞에 온다고 해서 전치사라는 이름을 얻었거든. 그러니까 얘네들 뒤에는 명사밖에 못 와. 근데 얘네들은 접속사야. 접속사라는 건 뒤에 주어 동사가 와야 된다는 거야. 그런데 얘네 들어갈 자리에 얘를 써놓고 얘네 들어갈 자리에 얘네를 써놓는 거야. 그러니까 이번에 선생님들도 despite 자리에 in spite of는 써도 되지만 얘네들 중 네 개 중 하나를 쓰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돼요. 알겠니? 그 다음에 이 that이 뭔지 내가 뭐라 그랬어? 동격의 that이라고 했어요. 동격의 that이 뭔데요, 선생님? 이 팩트라는 이야기, 이 사실이 뭐냐면 바로 그들이 여전히 그 ranger station과 가까이 있었다라는 사실이야. 이 사실이 바로 이 사실이야. 이 사실이 뭐라고? 이 사실. 둘이 같은 얘기야, 다른 얘기야? 같은 얘기이기 때문에 이걸 동격의 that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동격의 that이 왜 중요한가요? 중요하지. 여기다 관계대명사 what을 쓸 수가 없어. 왜? what 앞에는 누가 안 와? 선행사가 올 수가 없어. 그러니까 what은 안 되고. 그럼 선생님, 이거 접속사 아닌가요? 안 돼. 접속사는 앞에 이렇게 명사가 올 수가 있어, 없어? 없어. 그래서 접속사 that과도 다르고 관계대명사 what하고도 너무나 다르기 때문에 이 동격의 that 요거 기억하셔야 됩니다. 알겠니? The fact that 그냥 아주 자연스럽게 외워두세요. The fact which나 이런 걸로 바꿀 수 있나요? 못 바꿔요. The fact that밖에 안 돼요. 알겠니? 음. 어떤 사실에도 불구하고 여기 너무 중요한 거예요. 그들이 토, 뭐죠? 토퍼 화이트랑 그의 팀이 여전히 어디에 가까이 있었어? Ranger station에 가까이, 그 사무실에 가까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음, it had been impossible. it은 뭐예요? 가주어라서 해석하시지 않아요. 그 anything from back there, there이라는 건 여기는 어디예요? Ranger station이에요. 그 ranger station, 즉 사무실에서 그 레인저들이 근무하는 사무실에서 아무것도 듣는 게 불가능했다라는 것, 불가능했다라는 겁니다. 그쵸? 아니, 선생님 여기 왜 대과거를 썼나요? 왜 과거 완료를 썼나요? 얘네들이 와서 놀란 거는 언제예요? 이걸 발견한 거는 과거예요. 근데 얘들이 여기를 ranger station을 떠나기 전에는 어, 떠나기 전은 언제야? 여기 도착한 것보다 더 과거잖아요. 그래서 had been을 써야 됩니다. 너무 중요합니다. 어, ranger station에 있던 거기에서는 아무것도 들을 수 듣, 듣는 것이 불가능했어요. 이게 가짜 주어, 이게 진짜 주어입니다. 맞니? 불가능하다라는 거는 긍정이야, 부정이야? 부정의 의미이기 때문에 anything 뭐 이런 식으로 썼어요. 그죠? 근데 왜 못 들었니? 가까운 곳에 있었어. 근데도 왜 못 들었어? 막 사, 벌목분들이 막 이렇게 나무를 베고 있는 걸 왜 못 들었을까? It is because 그것은 뭐 때문이냐면요. 숲은 너무나 뭘로 가득 차? Be full of 하면 무엇 무엇으로 가득 차다잖아요. 다른 소음들로 가득 찼기 때문입니다. 이거예요. 선생님, 이때 because 보세요. because 대신에 because of 쓰면 안 되나요? 안 돼요. 왜요? because는 접속사고요. because of는 전치사예요. 그래서 얘 뒤에는 명사나 명사 구가 오고요. 얘 뒤에는 주어, 동사 와야 돼요. 그런데 뒤에 얘는 뭐가 왔니? 뒤에 주어, 동사 뭐가 왔어요? 문장이 왔잖아요. 그러니까 절대 뭘로 바꾸실 수 없어요. because of로 쓰실 수 없어요. 근데 니네 선생님은 여기다 은근살짝 뭐를 써놓겠니? of를 써놓겠지. 절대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네. 숲속은 그 다음에 너희들 중학교 때부터 많이 외웠던 숙어가 있어요. Was full of. 그죠? 무엇 무엇으로 가득 차다. 그럼 우리 중학교 때 했던 거 봐봐. 시작. Was filled. filled를 쓰면 뭐를 써요? with를 쓰죠. 맞니? 무엇 무엇으로 가득 차다 이런 뜻이죠. 맞죠? 네. 그래서 그리고 또 다른이잖아요. 우리 other이 있으면 꼭 another과 other를 이렇게 놓는다 그랬어요. 그럼 이거는 해석을 해서 풀 수는 없어요. 뒤에 있는 여기 s를 봐. 얘가 단수니 복수니? 복수야. 그러니까 여기 앞에 있는 an이라는 거, another는 또 다른 하나기 때문에 복수명사랑 쓸 수 없고 단수명사랑 써야 돼요. 알겠니? 얘는요. 얘는 복수명사랑 써야 돼요. 그러니까 another과 other 두 개를 묻는 어떤 선택지가 있으면 뭘로 하셔야 돼요? another는 뒤에 단수명사, other은 복수명사라는 거 기억하시고 절대 해석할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여기 s가 있으니까 여기는 another이 아니라 other인 거예요. 맞니? 자, 그럼 지금까지 어, 본문 이를 한번 해봤는데 얘들아, 그죠?
여러 가지 많은 문법적인 것도 있었고 그리고 뭐도 있었어요. 이렇게 중요한 문장 넣기라든지 이런 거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해석을 기본적으로 다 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알겠니? 어, 그래요. 그래. 또 이제 본문 이에서 또 만나.